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, 톡스타 오픈. 주식, 해외 선물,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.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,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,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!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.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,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. 첫 번째 시청자부터 저희가 궁금증을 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시청자분은 문자로 연락을 좀 주셨다고 하는데요. 박노주 스타 앞으로 궁금증을 보내오셨습니다. 현대로템 27,000원에 20%입니다. 전망이 궁금해요. 라고 하셨어요. 스타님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저희가 첫 인사 때 현대로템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상담으로 들어왔습니다.
네네네.
이 종목은 전망에 대해서 좀 봐주실까요?
네네. 네네. 일단은 앞서 수급에 대해서는 얘기를 했는데, 사실상 현대로템 철도 관련주로서 이제 섹터로 들어가는 종목인데, 사실 대북 관련주죠. 그래서 지금 이후에 이제 스케줄에 따라서 주가가 들쑥날쑥 할 텐데, 사실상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지금 코스피 지수 관련 종목들 떨어져 줄 때 사실상 많이 떨어져 주지 않고 도리어 지지를 해주면서 저번 주 금요일에 사실 크게 떨어졌거든요. 그때도 쭉 떨어졌다가 그대로 시가 부분까지 말고 올라가면서 끝났어요. 그래서 지지를 굉장히 강하게 해줬다는 거에 좀 점수를 많이 주고 싶고, 그리고 21일 같은 경우는 북측의 동해선 도로 현지 조사가 또 예정돼 있고, 26일 같은 경우는 남북 이제 철도나 도로나 이런 것들 착공식이 이제 개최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이슈들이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아, 순조롭게 좀 이제 가고 있구나, 이런 기대감을 좀 주고 있기 때문에 좀 하락장 가운데서도 좀 상승을 좀 줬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, 우리가 항상 중요한 건 일단은 주체가 움직이는 게 수급으로 분명히 나와줘야 됩니다. 예. 그럼 수급을 보면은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별로 요새 다 종목들 수급 별로 좋지 못하거든요. 그 가운데서도 지금 보면 외인하고 기관에서 굉장히 꾸준하게 사주고 있습니다. 이 수급만 봐서도 지금 굉장히 좋은 종목으로 일단은 가져갈 수 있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수급과 더불어서 이슈가 있고, 그 다음에 수급이 따라주고, 그 다음에 차트에서 지금 20일 이평선을 종가로 깨고 오늘 마감했어요.
깨고 내려갔지만 그 가운데 다시 깨고 올라왔어요. 그러면 다시 이 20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지지를 단기적으로 해줬다는 얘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삼박자가 지금 고루 갖춰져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렇게 좀 삼박자가 좀 갖춰진 종목들을 위주로 좀 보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지지가 어느 정도 좀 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일이나 뭐 다음 주에도 좀 추가 상승을 좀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매수 가격 밑에서 뭐 잘 사셨고요. 그리고 좀 수익을 보고 계시는데 지금 목표 가격을 좀 산정해 보면 내일도 좀 상승할 여지는 충분하고 내일 상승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27,500원 이상에서 끝나준다면은 다음 주에 또 추가 상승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상승을 했었을 때 단기적으로 뭐 상승을 한다면은 대략적으로 뭐 3만 원과 29,500원 정도, 그 정도까지 뭐 단기 중기적으로 상승을 좀 해줄 수가 있고, 만약에 이 3만 원을 만약에 그 주봉 단위로 종가로 넘어서서 끝난다면 더 위로 3만 1,000원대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. 예. 다시 한번 대북 관련주 이슈가 만약에 나온다면은 또 주가가 상승 추진력이 굉장히 세게 올라가겠죠. 그래서 그렇게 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, 톡스타 오픈. 주식, 해외 선물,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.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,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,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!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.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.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.